오늘이 13회 하게 돼. 13수는 금년에 1월 13일이 무슨 날인가? 하나님 왕권 수립 춘하추동 사시 12달 중에서 중심수. 그 다음에 13회, 13, 만 13회가 14회가 돼서, 예? 그 다음 맞는다고. 그리고 지금 하나님 왕권 수립한 데부터 1월 달부터 9월 달을 지내고 10월 개문하는 삼수야, 삼수 오늘이야. 그 삼수. 언제든지 삼수를 구별하고 새 천지의 대구별을 일정 언제나 3일이라든가 3년이라든가 30년이 문제가 되는 거야, 이게. 오늘이 며칠인가? 10월? 내일은 뭐야? 4일이 무슨 날이야? 어? 아, 내일이 되는가? 내일도 개천절이야. 좋다기야. 무슨 개천절이야? 어? 선생님이 서대문 흥문사에서 하늘문이 열려서 나온 개천절 날이다. 그렇게 되는 거야. 14일은 무슨 날이야? 흥남 감옥에서 문이 하늘 땅에 문이 열려서 나온 그것도 개천절이다. 너 여러분 천국에서 죽어가지고 승화시간은 그것도 내 개천절이다. 천상천하에 어디 안 갈 수 없는 내 소유천한 내 품에 안겨서 놀아난다. 말만 들어도 기분이 좋지. 자, 위해서 사는 사람은 망하는 것이요, 자기를 위하는 사람은 흥하는 것이다. 틀려? 그래, 문총재가 너희들은 선생님을 위해서 영을 위해 살다 죽어라 하면 어때? 그럼 선생님은 나 너희들을 죽으라고 나 안 죽겠어. 그 하나 된 거야? 무엇이 연결돼야 하나 된 참사랑. 참사랑에 있는 영혼과 순간을 갈를 수 없고 순간과 영혼을 언제든지 동침할 수 있고 같이 동거생활 상석기 가능하다는 거야. 그 귀한 거라고. 무엇이 귀해요? 참사랑. 자, 이제 우리 때가 왔어요. 그 여러분들은 지금 우리 통일교회가 통일교회요, 통일나라예요. 에? 통일가정이에요, 통일교회요, 통일나라예요. 통일가정도 되는 거고 통일교회도 되는 거고 통일나라도 되는 거예요. 왜? 교회라는 것은 민족을, 종족을 중심 삼고 대표야. 이건 초종교할 때는 민족이 없어. 하나밖에 없어. 그러니 종교의 뿌리는 하나. 하나님의 참사랑.
수많은 조건, 이걸 몰라. 이게 영계는 이제 그러니까 참부모님 가르쳐주는 모든 전부가 하나님이 누구냐 하면 뿌리니까 내 아버지다. 하나님이 누구라고? 내 아버지인데 누가 아버지 닮았다고? 이제는 축복받아가지고 전부 다 알기 때문에 내 가정이 하나님의 축복 가정의 중심 가정이니 하나님을 선생님보단 더 잘 알고 있는 것이 우리 남편이다. 그 말 아니야? 에? 선생님을 같이 뛰내면 선생님한테 질 거야, 이길 거야? 에? 올림픽 챔피언, 말년 챔피언을 해먹겠다고 하는 건 도둑놈이지. 기록 깨야 돼, 기록. 기록을 깨야지. 깰 자신 있어? 알겠나? 에? 선생님이 저보다 개인으로서 가정적, 민족, 세계까지 하나님까지 왕래할 수 있는 길을 만들었던 그런 나라까지 저 나라, 세계 나라, 하늘나라 통일한 나라는 아직까지 이루어지지 않았어. 그건 여러분들의 나라, 여러 나라, 120개 국가, 180개 국가 이상을 연합해서 하나 만들게 돼야 세계 국가는 자동적 출석, 자동적 완성, 또 하나의 땅의 통일은 자동적 통일된다고요. 문제는 국가야. 알겠나? 알겠어? 선생님이 하나님 왕권, 하나님을 해방시키는 것은 탕감 조건적 기반에 있어서의 역사시대에 실패했던 모든 걸 다시 승리한 조건 위에 세워놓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승리한 조건 기반을 따라가지고 사단을 따라서 개인에서 천상에서 마음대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 그 자동차 타고 비행기 타고는 왔다 갔다 못한다고. 알겠어? 그래서 너희들은 뭐냐면 비행기 타고 왔다 갔다 하려면 나라가 수많은 나라가 합해서 한 나라가 돼야 돼. 응? 공중에 여러 공중에는 어디든지 길이 있지? 마찬가지야. 하늘 땅은 어디든지 길이 있는 거지. 마찬가지야. 여러분의 나라를 합해가지고 세계가 벌어지는 거예요. 세계를 합해가지고 하늘 땅에 벌어지는데 나라만 참으면 이미 하늘 땅 전부 다 나라와 세계 가는 길이 이미 다 가졌어. 그렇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나라와 성자는 세계에 접붙이면 자동적으로 발생, 전속 발생이 벌어져 가지고 순식간에 천상세계까지 연결될 수 있는 거야. 알겠지? 하나님이 얼마나 크냐 하면 이 우주보다 크고 크고 무한히 크다는 거예요. 또 하나님이 얼마나 높다 하면 끝없이 높다. 또 넓다 하면 헤아릴 수 없이 넓다. 깊다 하면 생각할 수 없고 거기 미칠 수 없을 만큼 깊다 하시는 그 분인데 그분이 인격적 신이다. 사람과 같은 하나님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녀라는 명분을 갖기 위해서는 그분의 사랑을 통하고 생명의 결탁을 지어가지고 핏줄이 연결된 인연을 갖고 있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핏줄 가운데는 이 우주 막대 막강한 대우주의 권위를 가진 하나님의 사랑이 심어졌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그것을 받들어 주었던 것이 어머니 아버지 주체와 대상적 관계의 생명이 연결되어 있고, 그 사랑을 중심으로 연결된 생명체로 말미암아 그것이 하나 돼서 둘도 없이 하나 돼 가지고 좌우로 상하로 연결된 데 있어서 핏줄이 연결되어 있다. 그 핏줄을 이어받아 가지고 생겨난 것이 자녀라는 것이다. 그 자녀의 한 분자, 남자면 남자, 여자 여자면 그 가치가 얼마나 크냐. 이 상상할 수 없는 방대한 대우주를 중심 삼아 가지고 그것도 주체와 대상이 합해가지고 하나 된 하나님의 성상 형상의 실체적 그 인격을 중심 삼은 분성적 남성 여자라는 가치가 얼마나 귀하다는 것을 여러분 알아야 돼요. 그 여자와 남자가 생겨난 동기가 무엇이냐? 자기 때문에 생겨난 것이 아니에요. 여자가 생겨난 동기, 남자가 생겨난 것은 전부 다 위에서 말한 인연된 근본의 모든 대신존재로서 원인적 존재 앞에 결과적 존재 앞으로 존재로 나타난 것입니다. 그러면 그 결과가 남성이요 여성이 되는 것인데, 그 여성과 남성이 원인에서 분립되어 가지고 무엇 때문에 분립되었느냐? 사랑 때문에. 그 사랑이 무슨 사랑? 지나간 사랑이 아니야. 영원한 사랑을 다리 놓기 위해서 이것이 분립된 남자와 여자가 되었다. 그것이 천년 말년 선조로부터 계속한 모든 조상들이 많았다 하더라도 그 조상들도 그 전부 다 분립된 남자 여자를 중심 삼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이 운반되어 내려왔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완성한 조상, 남성 여성의 조상이 연결되어 나와가지고 그것이 살아있는 오늘의 나를 이룰 수 있는 배후의 핏줄이 동기가 돼가지고 내 자신이 형성되어 있다는 사실을 생각할 때 남자면 남자, 여자면 여자라는 그 존재가 얼마나 위대한 것을 알아야 돼요. 그 위대하다는 나, 놀라운 나, 여러분 그런 생각하지요? 남자도 제일 높은, 제일 위대한 최고의 자리에 서기를 바라고 여자도 최고의 자리를 서기를 바라고, 너나 할 것 없이 남자나 여자나 할 것이 전부 다 최고를 바래요. 그 최고를 바랄 수 있는 자리에 도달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하게 될 때 간단한 사랑만이 아닙니다. 남자도 사랑을 갖고 있고, 남자도 생명을 갖고 있고, 남자도 핏줄을 갖고 있어요. 여자도 마찬가지다.
높고 높은 대신적인 성상 형성으로 분립된 남성 여성이라 할더라도 그 한 분성적인 존재 앞에서도 절대 필요로 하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을 수 없는 사랑이 내게 게재되어 있습니다. 사랑 갖고 있지요. 천지 부모를 중심 삼고 연결될 생명체, 아버지의 아버지, 어머니의 생명적 실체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그 생명체 대신 부모의 핏줄이 아버지 피, 어머니 피가 하나 돼 가지고 그것이 조화의 과정을 거쳐가지고 전부 다 내가 다시 피조했다는 사실을 생각해요. 그 하나가 얼마나 위대한 역사적 과정을 거쳐가지고 이루어진 실체를 할 때에 그야말로 역사적인 대신 보물이다 하는 걸 여러분 알아야 돼요. 그 보물인데 남자 혼자라서 완전한 보물이냐, 여자 혼자라서 완전한 보물이냐, 이것이 둘이 하나 돼야만이 완전한 보물이 될 수 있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남자도 반쪽이요 여자도 반쪽이다. 그러면 완전한 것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중심 삼고 완전하다 할 수 있고, 하나님의 생명을 중심 삼고도 완전하다 할 수 있고, 하나님의 핏줄을 중심 삼고도 완전하다 할 수 있는 그 실체 존재가 본래 놓은 것이 남자 여자이기 때문에 남자 여자가 완전히 하나가 되는 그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의 화신체로 나타날 수 있고, 하나님의 생명의 이것이 재부활체로 나타날 수 있고, 하나님의 핏줄이 영원한 역사의 동반자를 엮고 있는 그것을 대신해서 미래의 세계까지 동반의 한 교량이 자기 핏줄을 통하여 연결된다는 이 엄청난 사실을 생각할 때 그 자기 두 부부라는 것이 남자 여자가 분성적으로 돼서 가져가지고 반쪽 아니가 하나 될 수 있다는 그 가치적 기준이 얼마나 귀하냐. 그 자리는 둘이 하나 되는 합독하는 그 자리는, 사랑하는 부부로서의 사랑하는 그 자리는 하나님의 사랑의 완성의 하나의 결실체요, 하나님의 인격의 생명체의 완성의 결실체요, 하나님의 내정적으로 지금까지 역사를 창조해 나오면서 전부 다 동기의 교훈이 되었던 핏줄의 결실체라는 사실을 생각하게 될 때, 그야말로 하나님 자신이 그럴 수 있는 실체 둘을 놓고 바꿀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자신도 그들이 절대 필요하고, 또 그러한 입장에서 남자 여자가 반쪽아리가 하나 될 수 있는 그 자리는 하나님과도 바꿀 수 없는, 하나님까지도 바꿀 수 없는 귀한 존재라는 거예요. 또 하나님에 있어서는 우리의 두 가정의 부부라는 것은 그 무엇 죽어도 바꿀 수 없는, 하나님까지도 보태서 피조 만물을 플러스시켜서 죽어도 바꿀 수 없는 귀한 존재를 여러분 알아야 돼요.
그러면 그런 가치적 결실체를 만들 수 있는 것은 전부 다 남자 혼자 아무리 천년 공을 들여도 성사시킬 수 없는 것이죠. 여자 아무리 천년 공을 들여도 성사시킬 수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천만년의 역사에 공을 들여서 찾을 수 없었던 이런 두 존재가 서로서로 전부 다 완성을 이룰 수 있는 한 자를 찾아 나섰다는 것이, 이것이 축복이라는 자는 것을 여러분이 알아야 돼요. 축복.